ONE경제TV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한 달 동안 24시간 상담 프로젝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원코인 무료 상담, 민원 처리 무료 상담, 퍼블릭 전환 상담을 한국 모든 IMA 분들이 퍼블릭 전환을 할 수 있도록 24시간 동안 문자, 이메일, 카톡, 전화통화, 방문 상담으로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관심이 없어서 이메일도 모르고 비번도 모르고 웹사이트 접속도 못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든 상관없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자를 접수해 주시고 상담받고 싶은 내용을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순차적으로 문자도 하고 카톡이나 전화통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에 상관없이 궁금한 사항을 문자 접수해 주시면 매일 있었던 내용을 중심으로 영상 내용을 만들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은 어렵지 않고 아주 간단하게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유일한 미래지불 수단입니다. 우리에게 비즈니스 기회를 주고 희망과 꿈을 주는 이 시대에 태양과도 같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상속도 가족 승계도 가능한 금융자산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IMA님들이 가지고 있는 원은 일반적인 가상자산과는 차원이 다른 유럽연합 미카법의 4가지 자산 분류 중 전자화폐 토큰입니다. 2024년 미래지불수단 즉 지급결제수단이 되는 것이 확실해졌습니다. 모든 IMA님들께서 직접 계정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함께 타오르는 열정으로 나아가는 실천으로 함께하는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미카법에는 전자화폐 토큰은 상환 청구권까지 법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소유권을 인정하는 원이 탄생하기 위한 마지막 과정인 퍼블릭 전환에 모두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퍼블릭 전환이 되어야만 회사가 제공하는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항상 감사드리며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